삼성전자가 인도로 진출한 이후 처음 발생한 대규모 파업이 세계적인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인도 첸나이 인근의 삼성전자 공장에선 1,700명의 직원들 가운데 1,500명이 파업에 참여하면서 생산이 거의 중단된 상태인데요. 현재 근로자들의 열악한 근무 환경과 임금 인상, 회사 측의 노조 결성 거부가 파업 이유라고 합니다. 삼성전자는 일부 노동자의 작업 거부에 따른 공백을 메우기 위해 대체 인력을 투입하면서 원만한 해결을 위해 노력해왔는데요. 삼성전자 인도 공장에서 근무하는 이들은 41만 원을 받고 있다면서 향후 3년 동안 약 58만 원으로 임금을 인상해달라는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익명의 소식통에 따르면 삼성전자 인도법인의 정규직 근로자들 월 평균 급여가 지역 내 다른 공장에서 일하는 근로자의 약 1.8배나 높다고 하는데요. 따라서 근로자들의 주장이 틀렸다는 게 삼성전자의 입장입니다. 사실 인도는 삼성이 공들이는 시장이기도 했습니다. 생산기지뿐 아니라 연구개발센터와 디자인 조직을 두고 있으며 소비 시장에도 힘을 쏟고 있었죠. 그도 그럴 것이 인도에선 중산층을 중심으로 프리미엄 스마트폰 가전 수요가 증가하며 관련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글로벌 시장조사 기관에 따르면 올해 인도 가전제품 시장 규모는 약 51조 원으로 추산됩니다. 따라서 인도에 공을 들이는 것은 물론 파업이 장기화되면 공장의 운영에 큰 어려움을 겪는 건 불을 보듯 뻔했기 때문에 삼성전자 측은 어쩔 수 없이 노동자들의 요구사항을 일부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인도 근로자들에게 합의한 내용은 내년 3월까지 약 8만 원 이상의 인센티브를 지급하고 카페테리아 메뉴 종류를 늘려주는 것, 그리고 에어컨 버스 운행 대수와 출산 시 32,000원의 선물카드를 제공하겠다는 협상안이었죠. 하지만 시위를 지지하는 노동단체인 인도 노동조합센터 CITU는 이를 거부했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삼성전자 측이 노조를 인정하지 않고 있다는 것인데요. 당황스러운 인도 노조의 대응에도 삼성전자는 근로자들의 우려를 해결하기 위해 계속 소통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업계는 이런 요구안을 앞세운 파업이 자연 발생한 게 아닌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인도 공산당 지원을 받는 현지의 강성 노동단체 CITU가 조업 거부를 통해 일부러 무리한 요구사항을 제시하고 있다는 것이었죠. 한마디로 정치권을 배후에 둔 CITU가 애초에 수용 불가능한 요구를 내세우며 파업을 정치적 세력 확대 수단으로 이용하려 든다는 의심이었는데요. 실제 삼성전자 노동자들은 CITU 산하 인도공장 노조를 만들고 교섭 대상자로 인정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단체는 인도 노동당국의 허가를 받은 정식 노조가 아닙니다. 게다가 임금 2배 인상과 주 35시간제 정착, 고용 승계 요구 등도 일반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제안임에 틀림없는 사실이죠. 따라서 노동자 측은 삼성 노동복지연합을 설립했어도 삼성이 이를 인정하지 않고 있는 것인데요. 이에 노조는 인도에서 가장 큰 규모의 노동조합 중 하나인 인도 노동조합센터 CITU와 연합했습니다. CITU는 약 660만 명의 회원을 보유한 강력한 조직으로 단순 파업 지원을 넘어 다른 전자제조업체에서도 노조 결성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삼성뿐 아니라 애플 등 외국 업체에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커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이번 파업은 매우 조직적이며 장기화 가능성까지 엿보이고 있습니다. 파업은 보통 근로자들이 공정한 임금이나 작업 조건, 복지 혜택 등을 요구할 때 발생하는데 이는 사회적 지속 가능성을 고려할 때 중요한 요소이긴 합니다. 그러나 인도에선 이런 조건보다 파업의 정치적인 입김이 작용하고 있는 게 아니냐는 의혹이 나오고 있죠. 무엇보다 CITU가 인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강경 좌파 정당의 지원을 받고 있기 때문인데요. 생산에 영향을 미치는 이 정도 규모의 파업은 인도 전자산업에서 결코 흔한 일이 아닙니다. 2021년에 위스트론과 폭스콘의 아이폰 공장에서 일어난 파업 정도가 전부이죠. 여기에 더해 인도는 삼성을 넘어 한국을 상대로 협박하는 것은 물론 인도 방송국까지 합세해 대대적으로 인도 근로자들의 파업과 삼성의 부당함을 전 세계에 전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인도의 기사는 오래가지 못했는데요. 파업 장기화에 따라 해외 대기업들도 탈인도에 가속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사건은 애플과 구글 같은 글로벌 대기업이 인도의 제조기지를 물색하는 중에 일어났는데요. 특히 애플은 중국에서 탈출하기 위해 아이폰 생산기지 일부를 인도로 전환하고 있던 중이었죠. 애플은 지난해부터 최신형인 아이폰 14를 시작으로 올해 아이폰 15까지 인도에서 생산하고 있는데요. 애플은 올해 4월 인도 최대 도시 뭄바이와 수도 뉴델리에 첫 오프라인 매장을 열었을 때 애플 CEO가 직접 매장 개장식에 참석할 정도로 인도 시장에 공을 들여왔었죠. 그러나 파업이 장기화되면서 애플의 탄식이 쏟아지는 상황인데요. 모디 총리는 Made in India를 위해 외국인 투자자를 유치해 6년 안에 전자제품 생산량을 673조 원으로 지금보다 3배 늘리겠다는 계획을 발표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애플이 인도를 벗어나려는 움직임을 보이자 인도 총리가 직접 나서서 파업을 멈춰달라고 호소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달 열린 내각회의에서 인도 총리는 장기적인 파업이 인도 경제에도 매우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다면서 현지 근로자들에게 당장 업무에 복귀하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면서 매체 인터뷰를 통해 삼성은 최선을 다해 노동자들의 요구사항을 대부분 들어줬다. 그러나 노동자들은 단 하나의 조건 때문에 파업을 지속한다고 고집부리는 것이 과연 공정한지 모르겠다며 삼성편을 들어주었는데요. 인도 총리의 이런 얍삽하고 발빠른 사과는 바로 이번 파업과 그 해결 과정이 인도에 있는 외국 기업들에게 어떻게 비춰질지 우려해서였습니다. 현재 철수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한국 기업은 물론 애플과 구글 등 글로벌 기업이 떠나는 것만은 막기 위한 발언이었죠. 해외 외신들은 하나같이 아이폰 물량이 다시 중국으로 향할 것으로 예상한다. 인도 정부가 전자제조를 키우려 하지만 인도 남부의 고질적인 불법 파업이 찬물을 끼얹고 있는 상황이라며 입을 모아 지적하고 있는데요. 파업 장기화로 인도의 강성 노조 문제가 부각되면서 애플과 같은 대형 대기업들을 유치하라는 인도 정부가 목표는 시작도 하기 전에 폭망했다는 소리를 듣고 있는 상황입니다. 나렌드라 모디 총리가 일관되게 외쳐왔던 친기업적 정책과 인도의 저렴한 노동력에 대한 기대감이 철저히 손상됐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이었죠. 모디 총리는 인도가 중국을 대체할 제조업 중심지라면서 줄곧 홍보해왔는데요. 활발하게 외국인 투자를 유치하던 와중에 발생한 불법 파업으로 모디 총리의 정책에 비상등이 켜지게 된 상황입니다. 특히 삼성이나 애플 등 대형 기업 입장에서 인도는 더 이상 매력적인 사업지가 아니라고 합니다. 현지 근로자들의 잦은 불법 파업으로 이들의 요구를 계속 들어주다 보면 수익을 내기에 어려운 상황들이 계속 발생하는데요. 이들은 애초에 그런 리스크를 피해서 안전하게 사업을 할 수 있는 다른 국가로 떠나는 것이 맞다고 판단한 것이죠. 현재 삼성 인도법인 가전공장 파업은 두 달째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파업이 장기화될수록 똥줄 타는 건 바로 인도 정부인데요. 인도의 주정부뿐만 아니라 연방정부도 최근 인도에서 발생한 파업 중 가장 대규모인 이번 파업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애쓰고 있지만 아직 해결이 쉽지 않은 모습입니다. 직접 삼성 관계자와 만나기를 원한다면서 공장까지 찾아갔지만 이미 때는 늦은 상황으로 보여지는데요. 알려진 바에 따르면 한국 관계자들은 모두 인도에서 출국한 상황이며 앞으로 삼성전자 인도법인을 어떻게 처리할지 후속 논의 중인 상황이라고 전해지죠. 눈치를 반말아먹은 인도 현지 근로자들이 자신들의 요구가 충족될 때까지 무기한 파업에 돌입하기로 결정한 가운데 앞으로 삼성은 물론 애플까지 놓친 인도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인도 공장 폭파하고 철수하는 게 답이다. 삼성전자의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전 세계 곳곳에 공장을 두고 있는 삼성전자가 이번에는 인도 공장 근로자들의 파업으로 피해를 입고 있는데요. 최근 인도 첸나이 공장에서 수일 동안 이어진 근로자들의 대규모 파업 때문에 삼성이 생산 차질을 빚고 있다는 외신의 보도가 있었습니다. 세계 곳곳에 공장을 보유한 삼성전자 입장에선 모든 지역의 근로자들에게 100% 만족을 주긴 어렵지만 아시아 지역 삼성전자 공장 근로자들은 타 기업 공장의 근로자들보단 훨씬 나은 대우를 받는 건 자명한 사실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어지는 인도 공장 근로자들의 파업은 정상적으로 보여지지 않는데요. 삼성전자에서 일하는 현지 근로자 수백 명은 지난주부터 근로시간 개선과 임금 인상 등을 요구하며 파업에 들어갔습니다. 이들은 공장에 출근하지 않고 인근에 천막을 치고 시위를 벌이고 있는데요. 현재 이 공장엔 약 2,000명의 근로자가 있는데 그중 약 1,500명이 파업에 참여하고 있으며 이는 삼성전자가 인도에서 겪은 가장 큰 규모의 시위 중 하나로 평가되고 있죠. 이들은 현재 평균 임금이 인도 내 평균치인 2배인 35,000 루피에서 3년 내 71,000 루피로의 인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3년에 걸친 이 급여 인상안은 최종 인상률이 무려 102.9%나 됩니다. 또한 주 35시간 근무제 도입과 직원 사망 시 고용 승계 보장 등의 파격적인 복리후생 개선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일각에서는 이러한 현지 근로자들의 요구가 매우 비현실적이라는 의견이 다수입니다. 나아가 노조의 정치적 배경에 대한 의혹마저도 제기되는 상황이죠. 파업에 참가한 근로자들은 매일 공장 인근에 모여 요구사항을 전달하고 있으며 이들은 평균 임금이 약 40만 원으로 인도의 평균 임금의 5분의 1에 해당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원하는 건 향후 3년 동안 임금의 50% 인상이었습니다. 게다가 삼성 공장에서 일하는 근로자들은 각 제품을 15초 안에 완성하라는 압박을 받고 있다는 주장도 제기했는데요. 물론 이 모든 것은 억지 주장에 불과했습니다. 이에 따라 삼성전자 인도법인 역시 공식 성명을 발표하며 하나하나 반박했는데요. 삼성 측은 근로자들이 4시간 연속으로 일하도록 강요받는다는 주장은 사실과 다르다고 반박하며 모든 근로자는 적절한 휴식을 보장받고 있는 데다 법률과 규정을 준수하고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단단히 열받은 삼성전자는 파업을 주도한 노조에 대해 소송을 제기했는데 이는 공장 운영을 방해하고 직원들의 의무 이행을 방해할 수 있다는 이유에서였죠. 임금 인상뿐 아니라 현지 근로자들은 주 6일 근무를 주 5일로 단축하고 하루 근무 시간을 8시간에서 7시간으로 줄이라는 요구도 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요구사항이 합의될 경우 한국의 주 40시간보다 적은 근무 시간이 되면 물론 3년에 걸쳐 102.9% 급여 인상에 근무 시간도 대폭 줄어들게 되니 급여 인상폭은 더욱 커지게 되는 것이죠. 물론 이런 요구는 근로자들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조치로 볼 수 있긴 하지만 기업 입장에서는 인건비 증가와 생산성 저하의 우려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는데요. 또 하나의 황당한 요구도 있었습니다. 바로 직원 사망 시 고용 승계제도와 같은 파격적인 요구였는데요. 한마디로 남겨진 직원 가족의 생계를 보장해달라는 이 제안은 직장의 세습 문화를 인정해달라는 것이었죠. 하지만 이것 자체가 온갖 비리의 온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기업으로선 쉽게 승낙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이는 사회복지뿐 아니라 경제적 현실을 함께 고려한 복합적인 문제로서 단순한 해결책으로는 어려운 사안으로 보여지는데요. 이에 대해 업계에서는 이번 파업이 단순히 근로자들의 자발적인 반발이 아닌 정치적 배경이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공장을 계속 비울 수 없었던 삼성 측은 모든 문제를 최대한 빨리 해결하기 위해 공장 근로자들과 논의를 시작했다고 전했는데요. 삼성전자가 약속한 것은 직원 복지를 위한 에어컨이 있는 버스 수를 늘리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현재 5개 버스 노선에서 내년에는 108개 노선으로 확대할 것을 약속했으며 근로자를 위한 가족 행사 수도 연 4회에서 6회로 늘리기로 합의했죠. 또 행사에 참석하는 가족에겐 2,000루피, 한국 돈으로 32,000원에 달하는 선물 역시 제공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한 노동 중 사망하게 되는 경우엔 사망자 가족에게 160만 원의 경제적 지원도 약속했는데요. 이 외에도 새로운 휴게실과 화장실 증축, 의료실이나 다양한 음식 제공을 하겠다고 했으며 식사 수당을 인상해주는 것과 오래된 사물함 교체, 휴가 증일 등이 합의에 포함됐습니다. 인도인들 사이에서 꿈의 직장으로 불리는 곳은 단연 한국의 삼성전자인데요. 삼성이 꿈의 직장으로 불리는 데에는 익히 알려져 있듯 높은 급여와 훌륭한 직원 복지가 그 이유입니다. 공개된 바에 따르면 삼성전자 인도법인의 임금은 현지 기업보다 무려 2배나 높은 데다 복리 후생 또한 다양했습니다. 시내와 가까운 기숙사는 물론이며 심지어 기숙사 내에 있는 편의점에선 과일까지 판매하고 있었죠. 그리고 휴식 시간대에 짬을 내어 취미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PC방이나 노래방, 피트니스 센터까지 모두 구비되어 있었는데요. 또 공장 안에는 복지동이라는 곳이 따로 마련되어 있는데 이곳엔 탁구장과 사내병원, 편의점 등의 각종 시설이 갖춰져 있었습니다. 화려한 구내 식당으로 유명한 삼성답게 이곳 식당에서는 아침, 점심, 저녁 3끼를 제공하며 끼니마다 6개의 메뉴가 제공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인도 현지인들을 위한 전통 메뉴 5가지와 한식으로 구성되어 있어 한국인과 인도 직원 모두가 만족하며 식사를 할 수 있는데요. 식사가 끝나면 기분 좋게 과일 주스와 디저트를 즐기며 점심시간을 알차게 보낼 수 있습니다. 또한 삼성전자의 복지와 배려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삼성은 임신한 여성 직원의 편의를 위해 마미룸을 만들고 이곳에서 간단히 휴식과 다가로 체력 보충을 할 수 있도록 해놓았죠. 인도 노동신문의 보도에서 실제 현지 인도 근로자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 그녀는 삼성전자의 배려 덕분에 임신 이후로도 업무를 조정할 수 있었으며 일주일에 2번 특별식을 제공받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출산 2달 전부터 휴가를 사용할 수 있었고 월급의 70%가 지급되어 상당히 만족스러웠다고 언급했는데요. 그러나 이런 복지에도 불구하고 인도의 근로자는 삼성 측으로부터 부당한 대우를 당했다며 고발하고 있습니다. 이런 인도인들의 행태에 대해 외신 언론 또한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요. 일부 매체는 인도는 지역에 따라 임금이 다 다르지만 숙련공의 경우 월 7천에서 15,000 루피로 평균은 12,000 루피가 안 된다. 삼성이 월 25,000 루피를 주면 평균보다 2배를 지불하고 있는 것이다. 삼성이 여기서 물러나면 앞으로 인도에서의 생산은 끝이다라며 삼성에게 힘을 내라는 메시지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매체는 인도를 망친 것이 노조, 민주 이런 것들이었는데 또 한 번의 비극이 일어날 조짐이 보인다고 지적하기도 했죠. 인도의 불법 파업에 신음하던 삼성전자 측은 결국 인도에서 철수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상상도 못한 삼성 측의 태도에 인도 정부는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현재 발등에 불이 떨어진 인도 정부는 불법 파업을 단절하겠다고 선언한 상황이며 인도 대통령은 결의안 발표를 통해 인도에 진출한 한국 기업들의 목소리를 듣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삼성전자의 경영 환경 개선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나아가 불법 시위를 하는 현지인들에게는 한 번만 더 불법 파업을 벌인다면 모조리 구금시키겠다라며 엄포를 놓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삼성전자는 이미 인도 근로자들에게 뜯길 만큼 뜯겨 너덜너덜해져 있는데요. 인도 현지 근로자들의 그칠 줄 모르는 불법 파업이 앞으로 인도에게 어떤 미래를 가져다 줄지 궁금해집니다. 삼성전자가 최근 첸나이 공장의 인도 근로자들과 파업 종료를 위한 합의점을 찾았습니다. 그러나 인도 노동조합 센터인 CITU에 소속된 노동자들은 새 노조를 인정할 때까지 파업을 계속할 것이라고 밝혀 큰 논란을 빚고 있는데요. CITU는 국내 한국노동조합 총연맹이나 전국민주노동조합 총연맹처럼 인도 내 12개의 중앙노동조합 조직 중 하나로 지난해 기준 620만 명이 넘는 조합원이 가입해 있습니다. 이 조직은 첸나이 공장 직원들이 노조를 조직하고 쟁의 행위에 나서도록 도운 것으로 알려져 있죠.
일각에서는 삼성이 호구 잡혔다며 인도에게 좋은 일만 시킨다고 했지만 사실은 삼성에게 다른 방안이 있었던 것으로 드러나고 있는데요. 과연 어떻게 된 일인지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는 포브스가 선정한 세계 최고의 직장 순위에서 2020년부터 4년 내내 1위를 차지해왔습니다. 포브스 조사에서 한국 기업은 물론 아시아 기업 중 상위 10위 안에 이름을 올린 것은 삼성전자가 유일한 것으로 집계됐는데요. 상위권에는 미국 디자인 소프트웨어 기업 어도비와 BMW그룹, 레고그룹 등 쟁쟁한 기업들이 순위권에 이름을 올렸죠. 이 순위가 알려주듯 삼성전자는 해외의 현지 근로자들이 일하고 싶은 최고의 기업이었는데요. 그러나 지난달 9일부터 돌연 인도 삼성 공장에서 일하는 근로자들이 임금 인상을 요구하며 파업에 돌입했습니다. 첸나이 가전공장은 삼성전자가 인도에 세운 공장 두 곳 중 한 곳으로 매년 인도에서 벌어들이는 수익의 3분의 1가량을 기여하고 있습니다. 전체 노동자 약 1,800명 중 1,000명이 파업에 동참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들은 받아들이기 어려운 요구안을 내세우며 출근을 거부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 파업이 4주가 넘도록 이어지면서 현지 경찰들은 노동자 일부를 구금했다 석방하기도 했습니다. 이어 삼성전자 측은 노동자 측과 대화를 시도하며 법원에 중재를 요청하기도 했는데요. 인도 근로자들이 원한 것은 첫 번째로 임금 인상이었습니다. 이들은 3만 5천 루피에서 3년간 2배 수준인 7만 1천 루피로 인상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삼성전자 공장에 있는 첸나이 지역의 공장 노동자 평균 임금은 19,000 루피 정도입니다. 이미 평균 대비 2배 급여를 받고 있는데 이를 또 2배로 올려달라는 요구인 거죠. 그러나 삼성전자 측은 초과 급여 인상에 대한 이야기에는 문을 열어두고 있지만 단기간에 2배로 올려달라는 요구는 일리가 없다고 강조하고 있는데요. 인도 근로자들이 요구하는 100% 임금 인상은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이들이 요구하는 인상률이 실현되면 월급은 약 116만 원으로 2배가 되며 이는 중국 최저임금의 3배 수준에 달합니다. 인도의 경제 상황을 고려했을 때도 이는 과도한 요구라는 지적이 많은데요. 이로 인해 노동자와 회사 간의 간극이 점점 커지는 상황입니다. 또 현재 주 6일로 합의된 근무일을 주 5일로 줄이고 하루 근무 시간도 8시간에서 7시간으로 줄여달라고 하고 있는데요. 삼성전자 측은 이 요구에 대해 황당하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본사가 있는 한국도 주 40시간인데 이보다도 적은 주 35시간을 근무하게 달라니 근무시간 단축과 급여 인상 요구를 합치면 실질적인 임금은 훨씬 높아지게 되기 때문이죠. 심지어는 직원 자녀의 사립학교 학비를 연간 5만 루피까지 지원해달라고도 요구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삼성전자는 최근 현지 법원에 파업 근로자들의 공정 접근을 금지시켜달라는 가처분 신청서를 낸 상태입니다.
SILWU 소속 노동자들은 출근을 하지 않은 채 공장 주변에서 천막을 치고 시위를 벌이고 있는데 이것이 조업을 방해한다는 것이 주된 내용이었죠. 현재 삼성은 파업 대체 인력을 투입하고 있지만 사태가 장기화되면 공장의 운영에 큰 어려움을 겪을 것이라는 건 불을 보듯 뻔한 일이었습니다. 때문에 삼성전자 인도법인은 어쩔 수 없이 파업 종료를 위해 노동자들의 요구사항을 일부 받아들이기로 했는데요. 구체적으로는 이달부터 내년 3월까지 근로자들에게 약 8만 원의 특별 인센티브를 지급하고 노동자가 근무 중 사망했을 경우에는 유가족에 대한 10만 루피의 경제적 지원도 약속했다고 합니다. 또한 직원 복지를 위해 에어컨 버스 수를 늘리고 현재 5개인 버스 노선을 내년에는 108개의 노선으로 확대하기로 했다는데요. 뿐만 아니라 근로자를 위한 가족 행사를 연 4회에서 6회로 늘리며 행사에 참석하는 가족에겐 2,000루피 상당의 선물을 제공하기로 했다는 겁니다. 한 달 동안 파업을 이어간 근로자들에게 삼성은 인센티브 지급 등 노사 합의를 이뤘지만 여전히 강성 노동자 단체가 파업을 주장하자 이번엔 인도 총리가 나서서 파업을 멈춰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달 열린 내각 회의에서 인도 총리는 파업이 주 경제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다면서 현지 노동자들에게 당장 업무에 복귀하라고 당부했습니다. 그는 회의 후 매체 인터뷰를 통해서도 삼성이 노동자 요구사항을 대부분 들어줬는데 단 하나의 조건 때문에 파업을 지속하는 게 공정한지는 국민이 판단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또한 임금 부분에 대해서도 삼성 공장에서 단 한 명만 일을 제대로 못해 2만 1,000 루피를 받을 뿐 대개는 월 3만 루피 이상을 받고 7만 루피를 받아가는 사람도 많다고 말하며 삼성의 편을 들어줬습니다. 인도 총리의 이런 발빠른 사과는 바로 이번 파업과 그 해결 과정이 인도 내 외국 기업과 노동자 간의 갈등 해결에 중요한 사례로 남을 전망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번 삼성전자 사건이 터지고 파업이 장기화되면서 글로벌 업체들의 탄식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도 그럴 것이 실제로 글로벌 기업들이 인도를 벗어나려 중남미 등 대안 제조기지를 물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일례로 애플이 최신 아이폰 16 시리즈를 타밀나두의 타타그룹 공장에서 조립하기 위해 근로자 교육을 시작했는데 삼성 근로자들의 불법 파업 소식을 전해 듣고는 공장 운영을 잠정적으로 정지했다고 밝혔습니다. 모디 인도 총리는 Made in India 정책으로 외국 기업에 보조금을 제공하며 외국 투자 유치에 힘을 쓰고 있기 때문에 삼성과 애플 등 글로벌 대기업이 떠나는 것만은 막고 싶었을 겁니다. 외신들도 하나같이 아이폰 물량이 다시 중국으로 향할 것으로 예상한다. 인도 정부가 전자제조를 키우려 하지만 인도 남부의 고질적인 인프라 문제와 불법 파업이 찬물을 끼얹고 있는 셈이다. 라고 입을 모아 경고했습니다.
실제로 많은 한국 기업을 비롯 해외 대기업들이 인도를 떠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파업으로 근로자들의 요구를 계속 들어주다 보면 수익을 내기에 어려운 상황들이 계속 발생을 하니 애초에 그런 리스크를 피해서 안전하게 사업을 할 수 있는 다른 국가로 떠나는 것이었죠. 글로벌 기업들이 인도에 진출해 생산 공장 등을 건립하며 투자를 하는 이유는 젊은 노동인구가 많고 상대적으로 임금 수준이 낮으면서 인건비를 절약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임금이 급격하게 늘어나게 된다면 기업들의 경우 인도에 진출하는 메리트를 못 느끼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데요. 이미 현지에서는 근로자들이 요구하는 조건을 수용하게 된다면 다른 글로벌 기업의 공정으로도 파업이 번질 것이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삼성전자 첸나이 공장 사건이고 말이죠. 이 선례로 다른 글로벌 기업들도 파업의 골머리를 앓게 되면 떠나거나 투자를 철회할 수밖에 없으니 모디 총리가 목표로 하던 세계 3위 경제 대국화에도 제동이 걸리는 상황인데요. 모디 총리는 법인세 인하와 보조금 지원 등으로 글로벌 제조기업을 유치해 전자제품 생산 규모를 207조 원에서 2030년에는 약 667조 원 규모로 늘리겠다는 계획을 세워놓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자신의 계획에 큰 차질을 빚게 될 것으로 보이자 삼성전자 측에게 진심 어린 사과와 함께 오랫동안 남아달라고 사정사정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삼성의 극적인 합의로 간신히 위기를 모면했지만 해외 대기업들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어떤 움직임을 보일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